밤하늘을 찢는 번개처럼 한 통의 보도자료가 음악계를 흔들었다. 강문경, 가요무대 컴백 확정. 단 세 줄짜리 기사였지만 파장은 쓰나미였다. 포털 실검이 불타고 음원 플랫폼 서버가 사전 예약 트래픽만으로 수차례 다운되었다. 팬들은 긴 인고의 시간을 견디며 마지막 티켓을 쟁취하기 위해 무정차 새벽버스를 타고 달려왔고 암표 시세는 하룻밤 새 5배로 치솟았다. 전설이 돌아온다. 누구도 이 단순한 문장에서 시선을 떼지 못했다. 무대 밖 백스테이지, 강문경은 13시간째 같은 구절을 반복했다. 성대가 긁히고 피가 배어나오는 듯한 고통이 전해졌지만 그는 멈추지 않았다. 코러스가 이제 충분합니다라고 애원하자 그는 고개를 저었다. 팬들이 내 목소리에 단 하나의 흠집도 허용하지 않을 거야. 그래서 나도 허용하지 않아. 담당 의료팀은 그에게 고음 금지령을 내렸지만 그는 처방전을 공연장 스포트라이트 위로 찢어 날렸다. 그는 완벽을 넘어 순수한 집착으로, 집착을 넘어 신성한 의식처럼 목소리를 갈고 있었다. 무거운 검은 커튼이 갈라지자 공기는 진공처럼 빨려들었다. 조명이 켜진 0.1초, 그를 조준한 팬들의 함성이 지진계 바늘을 꺾었다. 강문경은 숨을 깊이 들이쉬었다. 그의 미세하게 떨리는 마이크는 단순한 금속 막대가 아니라 쓰러져 있던 영웅의 검이었다. 그리고 첫 구절 다시 날아오를게가 울려 퍼진 순간 객석은 집단 최면에 빠졌다. 스트링이 용암처럼 끓어오르고 드럼이 천둥처럼 폭발하며 피아노가 은하수를 그려냈다. 사람들이 눈물을 삼키는 소리조차 음악의 일부가 되었다. 그의 한음은 가슴의 맥박을 한 박자 늦추었다. 이는 과장이 아니라 현장의 물리적 현실이었다. 어떤 이는 과호흡으로, 어떤 이는 과다흥분으로 의료진의 산소 마스크를 쓰고도 무대를 떠나지 못했다. 수십 년 내내 굳건하던 김동건의 얼굴에 첫 방울이 맺히는데 1분도 걸리지 않았다. 그는 방송국의 시간표를 외우고 무대 뒤 공기의 온기까지도 통제해온 거인이었지만 강문경의 노래 앞에서는 한 명의 청중에 불과했다. 무대를 위해 살아왔지만 오늘 나는 무대에게 살았다. 그 울음이 뜻밖의 도미노를 일으켰다. 조명 감독이 스포트라이트를 미세 조정하며 떨리는 손을 감추지 못했고 방송 카메라의 렌즈마저 김동건의 젖은 눈동자를 클로즈업하며 흔들렸다. 앙코르를 요구하는 함성은 단순한 소음이 아니었다. 무대를 떠난 강문경이 암전 속으로 다시 뛰어들며 외쳤다. 이 무대는 여러분의 심장박동으로 연장됩니다.
그는 미리 준비해둔 발라드를 꺼내지 않았다. 대신 즉석에서 미발표 곡을 선보였다. 악보도 큐시트도 없었지만 밴드는 눈빛으로 코드를 맞췄고 관객은 심장으로 리듬을 맞췄다. 스튜디오 벽이 떨리고 천장이 내려앉을 기세였으나 그들을 멈출 수 없었다. 그 곡은 끝내 라이브 음원으로 녹음되어 방송 종료 10분 만에 전 세계 37개국 차트에 동시 진입했다. 공연이 끝난 직후 조명이 꺼진 무대에 또 다른 조명이 켜졌다. 주인공은 김용빈. 그는 청중에게 알리지 않은 채 출연료 전액을 문화소의 청소년 예술 육성 기금으로 기부했다. 소식을 접한 스태프들이 눈시울을 붉히자 그는 단호히 말했다. 이 무대가 내게 준 건 돈이 아니라 꿈이었어요. 꿈은 나눌수록 커지니까 전부 드리는 게 맞죠. 알려지지 않았던 비하인드도 뒤늦게 밝혀졌다. 김용빈은 무대 세트업 기간 중 조명감독이 아이 학자금 대출 문제로 고민하자 익명으로 학비 전액을 대신 상환했고 음향감독의 모친 병원비 또한 조용히 지원했다. 이 사실은 공연이 끝난 뒤 다른 스태프들의 입에서 새어나왔고 순간 SNS는 진짜 히어로는 무대 뒤에 있었다라는 해시태그로 들끓었다. 방송 다음 날 서울 도심 대형 전광판은 강문경의 얼굴과 함께 컴백을 축하합니다 라는 문구를 띄웠다. 지하철 광고 패널이 동시에 재생되며 승객들이 발걸음을 멈췄고 전국 5개 지역에서 자발적 거리 플래시몹이 열렸다. 카페, 편의점, 심지어 치과 대기실까지 전 파트너사가 노래를 동시 송출하자 한 시민은 SNS에 이렇게 썼다. 나는 오늘 숨 쉬는 것조차 OST처럼 느껴졌다. 해외 언론도 흥분했다. 롤링스톤즈는 K-팝 역사의 신기원을 열었다고 헤드라인을 썼고 빌보드는 라이브쇼의 교과서가 다시 쓰였다고 평했다. 일본 NHK는 긴급 특집 다큐를 편성, 타이완 이터데이는 한국의 밤하늘이 별이 아닌 휴대폰 플래시로 뒤덮였다 오고 보도했다. 실제로 들으니 음원이 흑백이라면 라이브는 full HD다. 조명이 꺼졌는데도 내 눈앞에 별이 흔들렸다. 눈물샘 고갈돼서 탈수라도 올까 걱정될 정도였다. 팬카페에는 이 같은 후기가 30만 건 넘게 폭주했고 서버 증설 공지가 게시됐다. 한 청각장애 팬은 무대 바닥에 깔린 저주파 진동 장애인석 덕분에 처음으로 음악을 느꼈다 며 눈물 어린 글을 남겼다. 제작진은 즉시 장애우 전용 음향 솔루션을 국내 전역에 무상 보급하겠다고 선언했다. 열광의 이면에 잡음도 없지 않았다.
예산 초과, 스태프 초과 근무, 방송국 내부 갈등. 기자들이 날카로운 질문을 던지자 강문경은 단호했다. 예술이란 때로는 산소 마스크 없이 높은 산을 오르는 일이죠. 하지만 정상에서 본 풍경은 세상을 조금이라도 더 아름답게 만들 수 있습니다. 김동건이 옆에서 미소 지으며 덧붙였다. 나는 오늘 무대는 늙지 않는다는 진리를 배웠습니다. 공연이 끝난 지 일주일, 그러나 가요무대 신드롬은 식을 줄 몰랐다. 신곡은 스트리밍 1억 회를 돌파했고 거리 버스커들은 앞다퉈 커버 영상을 올렸다. 60대 택시기사부터 10대 중학생까지 후렴만큼은 외워야 한다며 도전했다. 교육부는 교내 합창곡 추천 리스트에 신곡을 긴급 편성했다. 끝으로 강문경은 팬카페에 장문의 게시글을 남겼다. 무대를 떠난 기간 동안 나는 로스쿨 입시보다 두려웠고 무대 위에 서 있는 동안 나는 우주 비행보다 기뻤습니다. 이제 내가 가진 전부는 노래와 여러분입니다. 다시 꺼지지 않을 꿈을 함께 키워주세요. 그리고 한 문장. 내 마이크가 떨리는 한 세상은 조금 더 아름답게 떨릴 것입니다. 그는 이미 다음 앨범을 준비 중이라는 소문이 돌고 김용빈은 전국 순회 기부 콘서트를 기획 중이라는 예고가 흘러나온다. 김동건 MC는 이번이 마지막이라고 생각했지만 강문경이 내 은퇴를 허락하지 않는다며 웃었다. 이들의 전설은 아직 이막조차 오르지 않았다. 그러나 분명한 건 그날 밤 가요 무대에서 피어난 불꽃이 예술의 과녁을 넘어 우리 마음 한복판에 정확히 명중했다는 사실이다. 그리고 다음 날 아침, 언론은 또 다른 뉴스를 터뜨렸다. 강문경과 김용빈이 손잡고 KBS 복도 한복판에서 스태프들에게 직접 커피차를 선물했다는 것. 200여 잔의 커피 컵홀더에는 밤새 고생한 당신이 진정한 주인공이라는 문구가 새겨져 있었다. 누군가 뒤 정도면 레전드 팬서비스라고 외치자 강문경은 다시 한번 깊숙이 고개를 숙였다. 눈물도 박수도 그리고 오늘 내린 커피 한 잔도 결국엔 한 곡의 연장선일 뿐입니다. 이처럼 이번 가요무대 특집은 단순한 방송을 넘어 한편의 웅대한 서사시로 기억될 것이다. 떨리는 마이크는 두려움이 아니라 열정이었고 말려버린 눈물은 슬픔이 아니라 희망이었다. 김동건 MC의 눈물도 김용빈의 기부도 그리고 수많은 무명의 스태프가 흘린 땀방울도 모두가 한 목소리로 외친 음악은 우리 모두의 삶을 바꿀 수 있다는 진실의 증거였다. 누가 알겠는가? 오늘 이 무대가 다시 한번 새로운 전설의 시작일지. 단 하나 확실한 건 강문경이 손에 쥔 마이크가 다시 떨리는 그날까지 우리의 심장은 이미 다음 무대를 기다리며 요동치고 있다는 사실이다.
그리고 그 불꽃은 오늘도 이 글을 읽는 당신의 심장 속에서 여전히 활활 타오르고 있을 것이다.